네, 안녕하십니까. 명품 주식TV입니다. 자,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네. 그래서 자, 이번에 볼 종목은 SNT에너지고요. 자, 우선은 뭐 우리 시청자분 중에서 종목 한번 봐달라고 이렇게 요청 주셔서 제가 준비를 좀 했고요. 자, 우선은 SNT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보시면 한번 수급이 들어왔네요. 네, 수급이 한번 들어왔고요. 그래서 긍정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일 때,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런 모습일 때 이제 개인분들 그리고 단타 하시는 분들이 이제 선호하죠. 예, 이런 모습을 갑자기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 이제 개인 투자자분 이때 막 이제 달려들어요. 개인 투자자분들하고 이제 이 단타 하시는 분들. 그래서 뭐 급등이 나오겠지, 뭐 이제 상승 추세가 이제 상승 추세로 이제 전되면서 강하게 반등 나오겠지, 이런 모습, 이런 기대감으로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같이 따라 들어가는 성향이 있는데, 우선은 뭐 단타나 이렇게 급등주 하시는 분들도 나쁘지 않아요. 뭐 본인들이 이제 직접 대응을 잘 하시고 뭐 카트 칠 땐 카트 정확히 쳐주고, 그리고 손절 칠 때 손절 치고, 그리고 어느 정도 수익 왔을 때 잘 익절만 한다고 하면 뭐 단타 하시는 분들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입니다. 하지만 이제 얼마나 오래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내냐, 사실은 그 차이인데, 자, 우선은 지금 SNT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 현재로 봤을 때는 뭐 나쁘진 않다. 예. 이 긍정적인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뭐 일단은 중장기로 봤을 때도 뭐 크게 뭐 상승을 보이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아직까지는. 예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크게 뭐 상승이 나오고 뭐 엄청나게 이 종목 같은 게 뭐 세력이 들어와서 뭐 거의 뭐 100%, 200% 뭐 그렇게 수익을 냈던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는 상승을 일단은 좀 제한적이지 않나 싶고요. 그래서 저는 추가로 큰 상승은, 네, 큰 상승은 제한적. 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현 시점에서 뭐 20% 정도는 충분히 상승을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여지는데, 뭐 그건 일단은 주식이라는 게 이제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와봐야 아는 거고요. 근데 우선은 이제 이 종목 이제 이 곧 이렇게 따라 들어가신 분들 어떻게 대응하냐가 중요한데, 저는 만약에 이제 단타로 하시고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단타는, 아이고, 네, 단타는 단타로 끝나야 됩니다. 예, 단타로 끝내야 돼. 단타는 단타로 끝내야 돼. 이 말은 뭐냐면, 내가 뭐 이 종목 들어가서 한 뭐 예를 들어서 5% 목표를 잡았다. 수익을 5%, 10% 목표를 잡았다. 마찬가지로 이 종목이 뭐 3% 정도 떨어지면 무조건 손절치겠다. 그걸 꼭 지키셔야 돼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안 지켜지면 뭐 종목이 10% 떨어지면 뭐 반등하겠지. 그때부터 10%, 20%, 30, 40% 가는 건데, 저는 개인적으로 단타로 진입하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끝내라 라고 대응하셔야 된다 생각하시고요. 네, 하고요. 저는 현 시점에서 보면 지금 이 종가 기준이 20,800원 정도 되는데, 저는 일단은 지지선은 네, 20,000원으로 할게요. 20,000원. 네, 자, 20,000원이 안 깨져야 된다고 보여주고요. 네, 이 20,000원만 안 깨면, 네, 20,000원, 아이고, 20,000원을 안 깨야지만이 이 구간을 지지를 한다고 하면 뭐 반등이 또 나올 수 있겠지만, 20,000원이 깨지면 다시 한번 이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, 네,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뭐 직장인 분들이든 뭐 주식을 매일 계속 보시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탑 로스 걸어 두셔서, 예, 네, 스탑 로스, 네, 자동 매수 매도죠. 자동 매수 매도, 네, 시스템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 20,000원 정도 설정해 둘 것 같아요, 저라면. 그래서 20,000원 정도 이탈하면 자동으로 손절이 나가게끔 해주고, 20,000원만 뭐 안 깨지고 하면 좀 더 들고 가셔도 된다. 네, 보여집니다. 그래서 물론 이렇게 꼭대기에서 이제 고점에서 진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떨어지는 거를 뭐 감수하겠다라고 들어가신 분들이기 때문에, 네, 뭐 지금 구간에서 뭐 어느 정도 떨어져도 버틸 수 있는 구간이 버텨보시고요. 20만원만 안 깨지면 저는 좀 더 들고 가도 된다라고 보여집니다. 예, 단기는 항상 단기로 잘 끝내시기 바라고요. 자, 그리고 DL이엔씨. 자, DL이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뭐 상장을 좀 하고 나서 꽤 어느 정도 변동이 나왔다가 지금 전 저점 3바닥까지 왔죠. 예, 전 저점 구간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은 현재 구간 나쁘지 않다. 네, 현 구간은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뭐 충분히 이제 어느 정도 이 저점에 이 바닥을 얼마나 잘 지켜주는지, 단단하게 잘 지지하는지, 지지선, 네, 이 지지선만 잘 보고요. 그래서 이 구간에서 뭐 추가로 뭐 5%에서 10%는 떨어질 수 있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 이 등락폭은 제가 보기엔 이제는 제한이 됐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저는 현 구간은 이제는 서서히 조금 매수를 해 나가셔도 된다라고 보여집니다. 예, 건설 쪽 일단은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현 구간에서는 저는 예를 들어서 한 5만원에서 55,000원까지도, 아이고, 55,000원까지, 5만원, 55,000원 정도는 분할 매수하겠다라고 하시면 뭐 안전하게 대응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여주시고요. 보여드리고요. 보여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좀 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꼭대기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좀 아쉽지만 손절 라인을 못 지키신 분들은 아마 좀 손실 있으실 건데, 저는 현재 현 시점에서 한 54,000원만 지지를 한다고 하면, 네, 54,000원 정도 지지를 한다고 하면 좀 추가 매수하셔서 평균 단가 낮추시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좋은 뭐 일단은 대림그룹 자체적으로 굉장히 탄탄하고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, 예, 너무 떨어진다고 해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, 고점에서 진입한 게 항상 문제죠. 예, 고점에서 진입한 항상 문제고, 뭐 더 갈 줄 알고 이렇게 더 상승이 나올 줄 알고 들어가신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건데, 이렇게 따라가는 매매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. 예, 좋은 종목일수록 싸게 잡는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현 시점에서는 나쁘지 않다. 예, 현 시점에는 좀 뭐 증시가 지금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는 것 뿐이지, 네, 저는 좋은 기회가 조금씩 이제 오고 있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현 시점에서는 저는 못해도 한 63,000원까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63,000원. 네, 63,000원까지는 충분히 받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저는 현 시점에서 서서히 조금씩 분할 매수 좋아 보입니다. 자, S-OIL. 자, S-OIL은 지금 뭐 러시아 이슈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로 인해서 지금 에너지 관련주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데, 이제는 S-OIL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이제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보여지고요. 네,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판단이니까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현 시점에서 더 반등이 나올 수 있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저는 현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만약에 제가 한다면 저는 지금 진입을 하지 않고 저는 관망할 것 같습니다. 관망할 것 같고요. 떨어지면 하면 돼요. 떨어지면 저는 떨어지면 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이제 분명히 이렇게 꼭대기에서 진입하신 분도 있으실 것이고, 그리고 이 밑에서 이렇게 잡으신 분들은 충분히 수익 나오셨을 겁니다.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, 우선은 이렇게 지금 밑에서 잡아서 수익권이신 분들은 제가 지금 11만원 정도 되니까 전 이 구간 한 11만원 정도? 네, 11만원 정도를 지지선을 지지선 생각하시고요. 11만원 안 깨지면 더 들고 가시는 거고, 11만원을 깨고 내려오면 저는 매도를 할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저는 네, 한 11만원 되겠네. 예. 그래서 11만원 정도, 아, 11만원 아니구나. 10, 한, 잠시만요. 보자. 11만원 아니고 10만 5천원. 예, 10만 5천원이네요. 10만 5천원을 안 깨면, 네, 10만 5천원을, 자, 이 구간입니다. 이 구간만 이렇게 밑으로 안 내려오면 더 들고 가는 거고요. 이 구간만 뭐 잘 지키고 뭐 보시면서, 네, 이게 위로 올라가면 추가 상승도 가능하니까 들고 가는 거고, 이 구간을 지지를 못하고 밑으로 내려오면 매도 치고 다시 잡는 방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꼭 지금 보시면 이제 전 고점, 네, 이렇게 꼭대기에서 잡으신 분들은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매수가까지 왔잖아요. 그래서 저라면 이제는 좀 매도하셔서 뭐 손실을 뭐 2, 3% 날 수도 있겠지만, 저는 조금 현금 확보를, 네, 고점에 잡으신 분들 현금 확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박셀바이오. 자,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저는 일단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제약주라 그런 것들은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이 박셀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에요. 이렇게, 네, 말도 안 돼 무섭게 올랐던 종목인데, 그리고 지금 보시면 거의 30만원대에서 다시 한 4만 5천에 떨어졌죠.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제 한번 또 반등이 나오면, 네, 어느 정도 또 수급은 좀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지금 뭐 거래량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고, 그리고 자, 우선 이런 종목을 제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대응을 한다고 하면, 자, 지금 이 구간, 네, 한 43,000원 지지선 더하기 손절 라인입니다. 손절, 네, 손절가. 이 43,000원을 밑으로 치고 내려오면 저는 손절을 할 것 같고요. 43,000원 정도를. 근데 만약에 이 구간 안 깨지면 더 들고 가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진입해 있는 분들에 대해서, 그리고 이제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, 네, 지금 시점에서는 어느 다시 한번 이렇게 수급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. 그래서 신규로 진입하시면, 자, 이 구간 바로 전 저점 짧게 타이트하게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<tsk> 뭐 뭐 43,000원도 되고요. 저는 44,000원도 일단은 지지를 하고 43,000원만 안 깨지면 들고 가는 거고요. 그래서 43,000원이 밑으로 내려 무조건 손절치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뭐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실적이라든가 이 성장을 뭐 성장성을 뭐 이렇게 그거를 보고 성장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기적인 이슈로 인해서 먹고 사는 거예요. 네, 바이오주들은. 그래서 뭐 현 시점에서 받을 어떤 뭐 좀 긍정적인 이슈가 나오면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타이트하게 손절 라인을 잘 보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GS리테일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좀 실적이랑 그게 나쁘지 저는 나쁘지 않게 보이는데 이번 실적 뭐 좀 안 좋게 나와서 지금 보니까 많이 떨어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나이스, 좋은 기회다. 네, 좋습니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가격이다 보고요. 여기서 한번 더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한 24,000원까지. 물론 안 떨어지면 제일 좋겠지만 저는 한번 더 떨어지고 확실하게 바닥을 다 찍고 올라가는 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한 번 더 저는 떨어지고, 네, 한 번 더 떨어진다고 하면 저는 이제 매수 타이밍이 확실해지니까 한 번 더 떨어지고 좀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현재 이렇게 이 위에서 이렇게 잡으신 분들은 나쁜 투자는 하신 거 아니에요. 어쩔 수 없죠. 이번에 이렇게 한번 뚝 떨어진 거는. 네, 이거는 뭐 스탑 로스 걸어도 뭐 매도가 잘 안 되는 거니까. 근데 저는 지금은 일단은 리테일 같은 경우에는 나쁘진 않고요. 그래서 지금 가격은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부터는 한 26,000원에서 한 24,000원까지, 네, 24,000원에서 26,000원까지는 분할 매수. 네, 분할 매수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저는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참고하시고, 그래서 이렇게 좋은 종목이 떨어지면 오히려 좋은 기회다라고 판단이 되니까요. 뭐 떨어졌다고 뭐 지금 갖고 있는 분, 뭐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한 마이너스 10% 정도 되시겠는데 걱정하지 마세요. 오히려 이제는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니까요. 네. 그래서 물량을 좀 더 모으셔도 된다라고 보여지고, 그래서 지금 뭐 미국이나 우리나라 증시가 좀 어느 안정을 찾는다면 저는 다시 반등이 나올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리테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단은 한 33,000원 무조건 그래도 가지 않을까 싶어요. 33,000원. 네. 중장기적으로 보시고요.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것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좀 접근하셔서 좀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은 리테일은 괜찮다. 떨어져도 괜찮다. 더 떨어지면 더 좋고요. 굉장히 좀 더 떨어지고 바닥을 확실하게 잘 다졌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러니까 뭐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좀 짜증나고 아쉬울 수 있겠지만 저는 떨어졌다고 지금 손절을 칠 수 있는 치는 기업도 아니고 지금 그냥 떨어졌다고 손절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예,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편하게 잘 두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걱정하지 마시고요. 아무튼 뭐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네, 좋은 종목들 저도 뭐 잘 많이 발굴할 거고, 그리고 궁금한 종목들 있으면 네, 우리 채널에서 이제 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좋은 이게 잘 분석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